트로트를 이야기할 때 이 남자를 빼놓을 수 없다. 전설적인 나훈아가 직접 선택한 천록담, 그는 누구이며 무엇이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가? 어느새 우리 가슴 속에 깊은 울림과 감동의 전설로 자리 잡은 한 남자가 있다. 그의 이름은 천록담이다. 한때 구십 년대 후반, 독특한 음색과 감미로운 창법으로 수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신인 가수로 발돋움했던 천수연. 하지만 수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서 어느 순간 자취를 감추고 그 뒤로 이십사 년의 긴 침묵을 지켜온 그는 이제 새로운 이름 천록담으로 무대에 다시 오른다. 이번 미스터 트로트 결승전에서 그가 선보인 극적인 반전과 눈물 어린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 전체가 녹아있는 서사시와도 같았다. 특히 전설적인 트로트의 거장 나훈아가 직접 그의 무대에 매료되어 후계자로 선택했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 트로트계를 뒤흔들 만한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다. 과거의 영광과 갑작스러운 이별. 천수연으로서의 첫 발자취는 이미 구십 년대 후반 트로트 팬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당시 그는 누구보다도 특별한 음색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미래의 거성으로 떠오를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다. 그러나 그 이후 그는 갑작스레 무대에서 모습을 감추게 되었고 대중은 그의 행방을 알 수 없게 되었다. 수많은 젊은이들의 가슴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남았던 그의 음악은 어느새 잊혀져 갔고 그의 이름은 미지의 존재로 전락해갔다. 하지만 세월은 흘러 이십사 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난 뒤 다시 한번 운명적인 재회를 예고한 듯 천록담이라는 이름 아래 그가 돌아왔다. 한때 찬란했던 젊은 시절의 기억을 뒤로하고 이제는 삶의 무게와 그동안 겪어온 수많은 고난이 그의 목소리에 묻어나기 시작했다. 그가 사라졌던 그 긴 시간 동안 수많은 어려움과 좌절, 그리고 건강의 위기까지 겪으며 인생의 굴곡을 경험했던 사실은 그 누구도 상상치 못한 것이었다. 이십사 년간의 긴 어둠과 고난의 시간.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빛나던 천수연은 지금의 천록담으로 다시 태어나기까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다. 이십사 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는 자신의 목소리가 세상 밖으로 다시 들릴 수 있을지 또 노래를 계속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회의 속에 살았다. 자신이 사랑했던 노래와 음악에 대한 열정은 여전했지만 현실은 그에게 녹록지 않은 싸움이었다. 그는 생계를 위해 노래방을 운영하며 때로는 배달일을 병행하는 등 음악계의 화려한 무대와는 거리가 먼 평범한 삶을 견뎌내야 했다. 게다가 이천십구 년 건강에 치명적인 위협이 닥치며 신장암 판정을 받게 된 그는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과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야만 했다. 이처럼 험난한 인생의 굴곡 속에서도 그는 결코 노래를 포기하지 않았다.
마음 한켠에 남아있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언젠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작은 희망이 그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게 했다. 시간이 흘러 그는 결국 한 가지 결심을 내리게 된다. 더 늦기 전에 마지막 기회를 잡자. 과거의 영광과 수많은 좌절, 그리고 건강의 위기 속에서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를 믿으며 다시 한번 꿈을 향해 달려나가기로 마음먹은 것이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미스터 트로트 결승전 무대 위의 천록담이다. 미스터 트로트 결승전, 극적인 무대의 서막. 지난 삼월 십삼일 전국의 트로트 팬들이 숨죽이며 지켜본 미스터 트로트 결승전. 그날의 스튜디오에는 수많은 이야기와 감동이 한데 어우러져 있었다. 결승전 무대에 오른 천록담은 이미 이십사 년이라는 긴 기다림과 수많은 아픔, 그리고 간절한 꿈이 담긴 한 사람의 인생을 무대 위에 올려놓았다. 그가 선택한 곡은 전설적인 나훈아가 만들어낸 곡 공공, 공허함을 안고, 으로 그 노래 속에는 인생의 허무함과 동시에 다시 일어설 용기를 다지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천록담이 첫 소절을 떼자 스튜디오 전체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에 휩싸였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면서도 묵직한 감동을 전하며 오랜 세월 쌓인 아픔과 희망이 한데 녹아 있었다. 한순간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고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 자신이 겪어온 고난의 무게와 동시에 새로운 삶에 대한 다짐을 상징하는 듯 보였다. 관중석과 심사위원들은 그의 목소리에 모두 매료되었고 그 순간만큼은 누구도 말없이 그의 노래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다. 과거에 화려했던 무대와는 전혀 다른 성숙하고 진솔한 감정의 폭발이었다. 천록담은 자신의 모든 감정을 담아내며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자신이 겪어온 인생의 굴곡과 그 속에서 피어난 용기를 고스란히 쏟아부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하는 행위를 넘어 한 사람의 인생 서사를 생생하게 재현하는 드라마와도 같았다. 오랜 세월 동안 숨겨왔던 아픔과 고독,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었던 그 강인한 의지가 무대 위에서 그대로 전달되었다. 그의 음색은 이전보다 더욱 깊어졌고 한때 청춘의 열정으로 불타올랐던 목소리는 이제 수많은 아픔과 시간이 만든 깊은 울림으로 변모해 있었다. 감동의 무대, 그리고 순식간에 바뀌어버린 운명의 판도. 미스터 트로트 결승전에서 천록담의 무대는 단연코 극적인 반전을 이루어냈다. 결승전 전까지 중간 점수는 육 위를 기록하며 불안한 상황에 놓여 있었으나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 진심은 순간적으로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그의 노래가 흐르기 시작하자 심사위원들의 눈가에는 감동의 눈물이 맺히고 스튜디오 내에서는 기립박수가 터져나왔다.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그의 가창력과 감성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최고점 백 점, 최저점이 구십사 점 이상에 달하는 완벽한 점수는 그의 무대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한 예술 작품임을 증명해 주었다. 온라인 투표 역시 약 삼십만 표를 돌파하며 전국의 트로트 팬들이 그의 무대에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켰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결과 발표 순간 천록담은 두 손을 모으고 머리를 숙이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이십사 년이라는 긴 기다림 끝에 얻은 이 성과는 단순한 순위의 문제가 아니라 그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꿈의 실현 그 자체였다. 무대 뒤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그는 삼 위라는 결과는 도저히 상상하지 못했던 기적 같은 일이었다며 눈시울을 붉히며 자신의 감정을 토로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선사했고 천록담 보고 나도 다시 꿈을 꾸게 되었다는 팬들의 반응은 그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는지를 증명해 주었다. 전설의 후계자, 나훈아의 결정적인 전화. 무대의 감동이 아직도 온 스튜디오에 잔잔하게 남아있을 때 또 한 번의 기적 같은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전설적인 트로트의 대명사 나훈아가 직접 천록담에게 전화를 걸어 후계자로 선택했다는 것이다. 나훈아는 오랜 세월 동안 자신만의 독보적인 스타일과 깊은 음색으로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인물이다. 그가 직접 선택한 후계자가 있다면 이는 단순한 개인적 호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전화를 받은 천록담은 그 순간 믿기지 않는 듯한 표정으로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고 전해진다. 나훈아는 전화통화에서 이 사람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 내 노래의 진정한 의미와 감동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표현한 그의 무대는 이미 대한민국 트로트를 울린다고 생각한다라는 간결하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다. 나훈아는 또한 앞으로 자신과 함께 전국 투어를 진행하며 직접 작사 작곡한 신곡을 통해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을 제안했다. 이 놀라운 제안은 단순히 한 통의 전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다. 전설적인 나훈아가 직접 후계자를 지명하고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있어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한 것이다. 이로써 천록담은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열어갈 트로트 황제의 후계자로서 자리매김하게 될 전망이다. 업계 관계자와 트로트 평론가들은 이러한 제안은 트로트 역사상 전무후무한 사건이라며 천록담이 앞으로 펼칠 미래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새로운 전설의 시작과 미래에 대한 설렘. 천록담의 무대는 단순히 개인의 감동적인 순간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트로트계 전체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전환점이 되었다. 오랜 시간 동안 음울한 그림자로만 남아있던 그의 이야기는 이제 전설적인 나훈아의 후원 아래 새로운 전설로 다시 쓰여지기 시작한다.
그의 음성과 감동은 젊은 팬들뿐만 아니라 오랜 세월 트로트를 사랑해온 이들에게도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특히 전국 각지의 팬들은 그의 무대에 큰 감동을 받으며 내 아버지도 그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셨다. 나도 한때 가수를 꿈꿨었는데 그의 이야기를 들으니 다시 용기를 내게 된다는 반응을 보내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니라 좌절과 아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딛고 일어선 인생의 승리이자 재기의 서사시이다. 천록담은 무대 후 인터뷰에서 이십사 년간의 방황과 고통 속에서 오직 하나의 소망, 다시 무대에 서서 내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려왔다며 자신이 겪은 모든 아픔이 오늘의 무대를 만들었다고 회고했다. 그의 진솔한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이제 우리 모두 다시 꿈을 꿀 수 있다는 메시지는 한 세대, 나아가 대한민국 전역에 희망의 불씨를 심어주었다. 음악이 준 또 다른 선물, 인생의 전환점. 천록담이 보여준 무대는 음악이 단순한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사람의 영혼을 움직이는 예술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다. 그가 부른 공공, 공허함을 안고 은 단순히 가사를 읽어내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아픔과 좌절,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인간의 강인한 의지를 담아낸 작품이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난 이십사 년간 쌓인 모든 경험과 고통이 스며들어 있었으며 그 노래를 듣는 이들은 마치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듯한 깊은 여운에 빠져들었다. 무대 위에서 흘러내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감춰왔던 자신의 진실된 모습을 세상에 드러내는 용기의 상징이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를 통해 난 이 노래를 부르는 순간 내 삶이 채워지는 것을 느낀다고 고백하며 모든 아픔과 고난이 결국 한순간의 감동으로 승화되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이런 그의 무대를 본 심사위원들과 제작진, 그리고 수많은 관객들은 이제 다시 한번 트로트의 진정한 힘을 느낄 수 있다며 그의 무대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극찬했다. 그의 목소리와 감동은 단지 한 무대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이어질 그의 음악 활동과 새로운 전국 투어, 그리고 신곡 발표를 통해 더욱 크게 확산될 것으로 보인다. 트로트계의 미래, 그리고 천록담의 역할. 전설적인 나훈아의 직접적인 후원과 선택을 받은 천록담은 이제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트로트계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다. 나훈아는 그동안 자신의 노래와 경험을 통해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영감을 주어왔으며 이번에도 그의 눈에 띈 천록담은 앞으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나훈아와의 전속 계약 및 전국 투어 계약은 단순한 상업적 제휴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줄 중요한 사건이다.
전문가들은 나훈아가 직접 후계자를 지명한 것은 그만큼 천록담이 가지고 있는 음악적 깊이와 인생의 무게가 대단하다는 증거라며 앞으로 그가 펼칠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또한 천록담의 이야기는 젊은 세대에게도 큰 울림을 전하고 있다. 지금까지 트로트는 주로 중장년층의 취향으로 여겨졌지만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무대는 새로운 세대에게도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장르의 경계를 넘어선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내 인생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어릴 적 꿈을 다시 꿀 용기를 준다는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이는 천록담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인생의 전환점과 재기의 메시지. 천록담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동은 단순히 눈물과 박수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전환점과 재기의 가능성을 일깨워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다. 이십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많은 역경과 시련을 견뎌낸 그는 그 모든 아픔이 결국 한순간의 감동과 함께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몸소 보여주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과거의 아픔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다시 피어나는 열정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담겨 있었다. 난 이십사 년 동안 공허함 속에 살아왔지만 이 노래를 부르는 순간 내 삶이 채워지는 걸 느낀다라는 그의 한마디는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러한 그의 고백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이들이 잊고 있던 희망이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많은 이들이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내 안에 잠들어 있던 꿈을 다시 깨우고 싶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천록담의 무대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 신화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두 번째 기회와 같은 의미로 다가온다. 그가 보여준 용기와 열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씨처럼 남아있으며 앞으로 우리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새로운 도전을 향한 결심과 다짐. 천록담은 무대가 끝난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이번 무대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진지하게 언급했다. 그는 나훈아와의 계약 제안을 계기로 자신이 지금까지 갈고 닦은 모든 경험과 열정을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다. 그에게 이번 기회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자신의 모든 아픔과 꿈을 담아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갈 시작점임을 확신하게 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이제 내 모든 노래는 팬 여러분과 그리고 나훈아 선생님께 바치는 마음으로 부를 것이라고 다짐하며 앞으로 진행될 전국 투어와 신곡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겪어온 고난과 좌절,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딛고 일어선 강한 의지가 느껴졌고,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은 물론 업계 전문가들 또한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 활동에 큰 주목을 하고 있다. 천록담의 이러한 결심은 단순한 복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절대 늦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전해주는 살아있는 증언이다. 그의 인생 역정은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든 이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선사하며 앞으로 어떤 역경이 닥치더라도 반드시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심어준다. 트로트계의 혁신과 새로운 미래. 전설적인 나훈아의 직접적인 후원 아래 천록담은 이제 트로트계의 새로운 혁신을 이끌 주역으로 부상하고 있다. 나훈아는 오랜 세월 동안 자신만의 스타일과 감동으로 트로트 음악의 금자탑을 세워왔으며 이번에 직접 후계자를 선택함으로써 그 전통을 이어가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나훈아 선생님이 직접 후계자로 지목한 것은 천록담이 가지고 있는 음악적 깊이와 인생의 진실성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평가하며 앞으로 그가 펼칠 무대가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또한 천록담과 나훈아가 함께 진행할 전국 투어와 신곡 발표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이 두 전설이 한 무대에서 어우러진다면 그 파급 효과는 국내를 넘어 해외 트로트 팬들까지 매료시킬 정도로 거대할 것으로 기대된다. 해외 교민들과 글로벌 팬들 사이에서도 이미 그의 이름이 빠르게 알려지기 시작했으며 앞으로 트로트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위치를 점하게 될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인다. 팬들과 대중이 전하는 감동의 메시지. 천록담의 복고와 그가 선보인 극적인 무대는 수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내 인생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런 감동은 오직 진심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는 수많은 메시지가 쏟아졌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를 다시 보기 위해 영상 클립을 공유하고 감동을 나누고 있다. 한 시청자는 아버지가 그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셨다며 또 다른 이들은 내 안에 잠들어 있던 꿈을 다시 일깨워 주었다고 전하는 등 그의 이야기는 여러 세대를 아우르는 큰 울림을 선사하고 있다. 특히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을 막론하고 그의 이야기는 큰 영감을 주었다. 그는 단순히 한때에 화려했던 가수가 아니라 인생의 굴곡을 경험하며 그 모든 것을 음악으로 승화시킨 진정한 예술가로서 우리 모두에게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현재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희망의 상징으로 다가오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전설이 계속될 것임을 예고한다.